응? 이게 뭐야? 기분 나빠.
싫어! 저리 가. 우, 우리 아까 본 적 있죠? 저 좀 도와주세요.
자극하지 말고 저 구석에 박혀 있어. 내가 처리할 테니.
저, 정말 죽은 것... 맞... 아! 저기 떨어진 다리 조각이 갑자기 움직였어요.
아, 너 정말...
정말 성가시네.
응? 고마워요. 덕분에 살았어요.
괴물로부터 동료를 구해낸 엔도르 씨는 뿌듯함을 느끼기 전에 한 가지 의문이 들었어요.
우리 친구할까요?
우린 경쟁자잖아?
함께 마왕을 물리치고 왕자님을 구해내는 거죠.
지금 저희를 해치우고 왕자님을 차지하는 거지.
아니, 그건 안 돼.
아니, 돼. 이제 알겠어. 엔도르 씨에겐 언니도 친구도 필요 없다는 걸. 왕자와 결혼해서 행복해지면 그만이잖아? 혼자 살아남으면 혼자만이 승자잖아.
미친 소리 그만해. 난 분명 안 한다고 말했어.
아니, 난 미치지 않았어. 난 미치지 않았어. 우린 미치지 않았어. 엔도르 씨는 눈앞에 있는 경쟁자를 찔러 죽였어요.
저, 잠깐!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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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살려.
이런 망할!
공주님, 곤란해 보이시네요.
내, 내가 이런 거 아니야!
어, 그럼요. 꿈속의 무의식이 나레이션을 통해 벌인 짓이라는 거 잘 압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상관없지 않을까요?
뭐?
게다가 여긴 꿈속이니까 말이죠. 딱히 죄책감 가지실 필요 없단 소리입니다.
젠장, 빨리 이 빌어먹을 꿈을 끝내야겠어.
자정까지 한 시간도 안 남았군요. 서두르시죠.
해골 녀석들, 정말 끝이 없네.
그래도 이제 가장 안쪽까지 도착한 것 같은데요.
어? 아무리 해도 안 열리잖아!
신수가 통하지 않는 자물쇠야. 열쇠가 있어야 해.
이 감옥 안에 틀림없이 왕자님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어? 당신은 아까
용케 살아남았구나. 너도.
같이 이 자물쇠를 한번 탐구해보지 않으실래요?
자물쇠? 그렇구나. 아까 받았던 열쇠가 그럼... 아, 너희는 이제 돌아가.
네?
안 그러면 나한테 죽어.
그래, 경쟁자라 이거지?
말이 통해서 다행이네.
지금 이게 무슨 개소리죠? 까부는 것도 적당히 해야 귀엽...
넌 더 할 거야?